중고거래 누구나 한 번쯤은 다 해보셨죠? 저도 집에서 안 쓰는 물건을 판매하거나 구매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고거래도 잘못하면 치명적인 불운을 초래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모르는 사람의 기운이 깃들어 있는 물건을 함부로 집에 들인다거나 몸에 지닌다면 나쁜 기운이 들어옴과 동시에 그동안 쌓아놨던 재물운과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절대 중고로 구매해서는 안 되는 물건들을 알려드릴 테니 꼭 기억하시고 주변 분들께도 알려주셔서 재운이 막히는 일이 없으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재물복 2배 많이 받아가세요. 풍수 인테리어에서 그림은 재물을 번창시킨다고 하여 집이나 사무실, 영업장에 해바라기 그림 하나씩은 다 보셨을 겁니다. 해바라기 그림이나 폭포와 같이 흐르는 물이 그려져 있는 그림처럼 생명력이 느껴지는 그림들은 말 그대로 강한 기운을 내뿜고 있는 물건으로 그림이 가진 에너지와 분위기가 여러분과 그림이 놓여질 장소의 기운과 기운 흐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중고 물품의 경우 그 물건을 사용했던 장소와 전 사용자의 기운이 담겨 있다 보니 나쁜 기운이 그대로 우리 집으로 들어와 재물운과 건강운을 막을 수도 있고, 이미 기운이 다한 물건이면 이전 집과 같은 에너지를 발휘하지 못할 수도 있으므로 출처를 알 수 없는 그림은 절대 중고로 구매하셔서도 집안에 두어서도 안 됩니다. 강한 생명력이 있는 그림은 우리 집에 긍정적인 에너지와 재물복을 불러올 수 있으니 좋은 작품을 걸어두어 집안에 풍성한 재물의 기운이 흐를 수 있도록 신중하게 고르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절대 중고로 구매해서는 안 되는 물건은 식물입니다. 요즘 재운과 공기정화에 좋다는 몬스테라라는 식물이 인기가 많더라고요. 재물복을 상승시킨다는 금전수는 현재까지도 집이나 개업 선물로 많은 분들이 찾는 식물이지요.
이렇게 밝은 기운과 에너지 넘치는 식물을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하지만 안 좋은 환경에서 있던 식물의 경우 이전 장소에서 갖고 있던 부정적인 에너지를 분출하여 불길한 기운이 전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제대로 관리받지 못했을 경우거나 새로운 환경에서 적응을 못하는 경우 시들거나 질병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물들은 오히려 나쁜 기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물은 살아있는 기운이 계속 흐르고 있으므로 정성을 들여 항상 가꾸고 관리를 해주어야 재물과 성공의 기운이 왕성하게 활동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의 흐름이 강한 식물을 중고로 구매하여 안 좋은 기운들이 집안에 머무르게 하기보다 건강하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치는 식물로 화원이나 매장에서 구매하여 활력과 재운이 집안에 흐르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중고로 구매하는 물건 중에 옷을 빼놓을 수 없죠. 요즘 중고 사이트나 구제 의류 매장들이 많아지면서 저렴한 가격으로 다양한 옷들을 구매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모든 물건은 물건 안에 고유의 에너지와 기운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사람이 직접 착용하는 옷은 그 기운이 더 강하게 내포되어 있습니다. 중고 옷의 경우 전 주인이 어떤 기운을 갖고 있는지 모르는 상황에서 옷을 구입했을 때 불길한 기운이 구매자에게 그대로 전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고인이 소유했던 중고옷 같은 경우에는 부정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있을 수 있으므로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요즘 TV에서 구제 의류 매장들이 종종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옷들은 출처가 불분명하고 오랜 시간 착용하거나 제대로 관리가 되지 않아 상태가 좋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옷들은 좋은 에너지보다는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고 방 안의 에너지 흐름까지 방해하여 재운이나 건강에 안 좋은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공간이나 물품들의 기운과 에너지 흐름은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시계와 같은 개인이 착용했던 소지품의 경우 그 에너지가 더욱 강하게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시계 선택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중고 물품을 구매할 때는 그 물건에 담긴 이전 주인의 기운이 새로운 주인에게 전달될 수 있습니다. 좋은 기운을 가진 물건이라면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 불길한 기운이 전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중고시계의 경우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았거나 이미 수명이 다한 상태일 수 있으므로 세심한 확인이 필요합니다. 에너지가 강한 시계의 경우 깨끗하고 잘 관리되어 있는 물건이라면 좋은 에너지를 발산하겠지만 오래되고 낡은 시계의 경우 오히려 나쁜 영향을 주어 재운이나 건강을 막을 수 있습니다. 또한 고인이 소유했던 중고시계는 부정적인 에너지가 나올 수 있으므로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인의 유품으로 그 가치가 인정되는 물건이 아니라면 정리하는 것이 풍수적인 입장에서는 바람직합니다. 시계는 개인의 에너지와 흐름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물건으로 중고로 구매하는 것보다는 가급적 새 제품을 구매하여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는 것이 좋습니다. 시계와 더불어 지갑도 우리에게 직접적인 기운을 주는 물건으로 지갑은 재물운뿐 아니라 인복과 성공운에도 큰 영향을 줍니다. 따라서 지갑을 구매할 때도 신중하게 선택하여야 합니다. 중고 지갑의 경우 스크래치가 있거나 낡은 경우 재물의 기운을 얻기가 어렵고 에너지의 흐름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풍수적으로 지갑은 3년 주기로 바꿔주는 것이 좋습니다. 에너지가 강한 새 지갑을 사용하여 재물운이나 성공운이 크게 활성화될 수 있도록 해주어 긍정적인 기운을 유지하여야 합니다. 중고지갑은 이미 전 주인이 사용하면서 재운을 다 사용했을 가능성이 높으므로 새 제품으로 구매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우리가 몸에 착용하는 옷이나 시계, 항상 소지하는 지갑, 우리가 늘 생활하는 장소에 배치하는 그림과 식물 모두 우리에게 직접적인 에너지와 기운을 주는 물건들로 재물운과 성공운에 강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물건들은 출처가 불분명하고 어떤 기운을 갖고 있는지 알 수 없는 중고 제품으로 구매한다면 나와 우리 집에 불길한 기운을 가져다 주어 재운과 성공운, 건강운까지 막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중고 물건을 구매 시에는 보다 신중하고 세심하게 확인하고 나서 구매하셔야 합니다. 모든 물건에는 고유의 에너지가 흐르고 있으므로 현명하게 선택하시어 재물운과 부자운, 긍정의 에너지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재물복 2배 당첨되셨습니다. 행운은 여러분 옆에 있습니다.